삶과 죽음, 선과 악을 구분하고 사단의 마음으로 백궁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더위는 필요악이죠. 필요악이야. 우리가 불편해도 참아야 되는 거는 필요악이야. 필요악. 그래서 우리가 필요악을 뭐 무조건 불편하다. N, C, S. 이게 필요한, 그죠? 요거 반대가 뭐예요? <laughs> 악이야. 악. 이거는 우리를 생하게 하는 거예요. 그죠? 이건 우리를 죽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반대로 쓰면은 뭐가 돼? 리버가 되는 거야. 이버. 이거 이브와 이름이 같아. 이브. 아담과 이브 아시죠? 이브와 이름 발음이 똑같아요. 이걸 에빌이라고 읽으면 안 돼. 이브. 이브. 알겠죠? 그러니까 아담과 이브 죄 지어서 안 지었어? 죄 지었죠? 그러니까 이 이브가 리버와 발음도 비슷해. 이브, 리버. 그죠? 그러니까 앞에는 이영이고 여기는 L이야. 이브, 리버. 이브 하면 악이야. 근데 요 놈에다가 이에다 앞에 D를 하나 붙이면 악마. <clears throat> 알겠죠? 이거는 악마야. 악마인데 실제는 악마지만은, 이 악마 자체가, 예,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악마를 뭐라고 그래? 기독교에서는? 사탄이래요, 사탄. 그러니까 이 악마 자체는 사탄이라 이 말이야. 알겠죠? 악마 자체를 사단이라고 그래, 사단. 사단. 뱀이 우리의 하늘의 생명줄을 끊어버리는 거야. 끊을 단자. 알게 사단. 이 사단이 악마야. 데빌이야. 알겠죠? 그걸 알고 있어야 돼. 그러나 이 리버는 우리의 삶이야. 맞아, 맞아. 이거는 우리 삶이고, 이건 우리의 죽음이야. 맞죠? 삶과 죽음이 리버와 River. Evil와 river. 그래서 발리는 거야. 이거는 이블 하면 안 돼. Evil. Evil은 마귀, 악마. River는 삶. 알겠죠? 여기 우리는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 인생을. River와 evil에서 왔다 갔다 한다. 알겠죠? 근데 devil은 사탄이야. Devil. Devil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우리가 실제 <clears throat> 청멸이 뭐예요? 청멸이. 에? 청멸이 뭐죠? 우리가 옛날에 우리 민족이 했던 거야. 청멸하자. 뭘 청멸해? 외놈과 서양놈을. 대원군이가 한 거야. <laughs> 이게 우리가 대원군이가 청멸을 하는데 외놈하고 서양놈들 우리한테 못 오게 해야 된다. 이게 쇄국정치 했어 안 했어요? 청멸 외양인데 청멸 외양이 지금 급한 게 아니라 청멸 우리는 뭐 해야 돼? 사단해야 되겠죠? 청멸 우리는 사단을 해야 돼. 사단. 청멸 사단. <laughs> 그래 안 그래? 그죠? 청멸 사단. 그런데 우리는 백궁 사단을 해야 돼. 백궁 사단이 뭐예요? 백궁 가기 위해서 이 사단을 실천해야 된다. 이 사단은 뭐냐면은 칠정이야. 칠정 알겠죠? 칠정. 그러니까 희노애락 애호욕 일곱 가지가 사단이야. 내 기쁘면 된다. 내가 슬프다. 응? 내가 늙는다. 이런 개념. 나가 중심이 되는 개념이 사단이야. 이게 칠정이야. 이거는 뭐예요? 사단은 뭐지? 이거 사단은 남이 주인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단은 첫째가 뭐예요? 사단 첫째가 응? 측은지심이지? 측은지심. 그지? 그 다음에 수호지심이지? 응? 응. 악을 멀리한다 이 말이야. 악을. 악을 말하는 게 아니라 무슨지 알죠? 수호지심. 그 다음에 뭐예요? 사양지심이야. 응? 무슨지 알겠죠? 사양지심. <coughs> 그러면은 이게 전부 남을 위해서 쓰는 마음이 백궁 가는 마음이야. 알겠죠? 우리는 백궁 가는 자들은 남을 생각해야지. 지 보기에 지 주장하면은 그 우리 천국 가는 사람 아니야. 남을 생각하는 게 이게 양반들의 사상이야. 사단은 남을 불쌍히 생각하고 수호지심은 죄를 멀리한다는 뜻이야. 이게 수호는 죄를 멀리한다. 수호지심. 그 다음에 사양지심. 뭐든지 좋은 거는 남 줘. 좋은 거는 남한테, 부모님한테, 어디 이웃한테 먼저 양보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비지심, 옳고 그름, 정의와 비정의, 선과 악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그러면 이거는 남을 위해서 쓰는 거고, 이 사단은 뭐예요? 자기 기쁘지 않으면 무조건 말초신경. 맞죠? 자기 감각신경을 위주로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이 사단이야. 이게 마귀라는 거야. 이 사단이 예수를 40일 동안 시험했지? 시험했죠? 우리는 말이야, 뭐 어디나 감사 기능이 있지, 그지? 감사 기능이 있단 말이야. 감사. 감사 받아, 안 받아? 감사 받죠? 그러면 이 감사 받는 이 자체가 뭐예요? 감사 왜 받아? 감사가 필요악이야. 필요악. 그러면 이 예수가 성자로 왔다 하더라도 예수를 감사하겠어, 안 하겠어요? 그게 사탄이야. 그 사탄이 감사 기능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필요악이라고 그래. 알겠죠? 이거는 필요하긴 필요해. 잔소리 하는 사람이 잔소리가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그게 필요선이 아니야. 필요악이에요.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아. 알겠죠? 이게 발달되면 좋은 게 아니야. 감사. 에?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일본과 미국을 서양 사람을 멀리하던 시절이 지금 아니지? 우리가 동맹관계지 지금. 지금은 우리가 일본과 서양을 동맹을 맺고 있어. 그러니까 진리라는 거는 영원할 수가 없어. 그때는 우리가 일본과 미국을 적으로 생각해요. 지금 일본과 미국과 우리가 군사연합을 해가지고 북을 겨냥하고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 입장이 이 청멸외양이 바뀌어서 안 바뀌었어? 청멸외양이 바뀌어버린 거야. 지금은 우리가 이걸 하나 안 하나? 청멸외양 안 해요. 그렇지만 우리 조상들은 이거를 머릿속에 박고 살았어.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 시대가 이때는 이게 선이야. 지금 이게 선인가? 악이야.
맞죠? 그러니까 선과 악은 시대에 따라 바뀌어버려. 시대에 따라 바뀐 걸 가지고 왜 그렇게 싸워 샀냐고. 내 말 이해가죠? 싸우지 말아요. 신인이 이야기하는 대로 여러분들은 이런 칠정에 끄달리면 안 돼. 자기 마음에 든다고 희노애락 애오욕, 이게 뭐예요? 전부 지 욕심이야. 그냥 슬프면 돈 좀 생기면 기쁘다. 술 한잔 먹자. 돈 없으면 괴롭다. 술 한잔 먹자. 이러면 그냥 망하는 거야. 맞아, 맞아. 내같이 고생을 많이 하면서 부침을 한 사람이 있나? 있을까? 여러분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런 고비를 넘어 넘어 넘어서도 한 번도 흩어진 적이 있나? 없으니까 오늘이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내가 이 칠정에 끄달렸으면 사단을 지켰을까? 칠정을 지켰을까? 이거는 옛날에 상놈들이 가지는 마음이야. 기쁘고 슬프고 희노애락 애호욕. 노라는 건 노할 노자야. 그래 안 그래? 이 노하는 걸 말해. 늙는 건 아니야. 기뻐하고 노하고 슬퍼하고 즐거워하고 희노애락 애호욕, 사랑하고 원망하고 욕심내는 거 있잖아. 이 희노애락 애호욕이 이게 우리의 서민들의 마음이야. 요거는 상류층의 교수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의 마음이라고. 우리 조선시대는 사단이 평민들의 마음은 아니야. 그래서 대학까지 적어도 소학대학을 졸업한 자는 사단을 지켜. 그래서 그 사람들이 청빈했었어요. 아니, 지금은 청빈을 강요하지 않지만 그때는 이 우리가 청멸외양할 때는 청빈을 이거로 쳤잖아. 지금 청빈 내세우면 미친놈이라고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때는 정말 이걸 내세워. 청빈. 고소 남을 생각하고. 알겠죠? 우리는 사단을 지켜야 된다. 이거 남을 위한 거. 측은지심, 수호지심, 사양심, 시비지심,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 돼야 돼. 알겠죠? 이거에다가 우리는 사단을 멀리해야 돼. 알겠죠? 사단이 뭐라고? 칠정. 그 사람들은 지금 사단이 뭔지도 이게 한문으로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사단 사단 하고 있어. 교인들이. 그런 사람이 많죠? 신인이 오면은 세례도 지금 그 사람들이 물러주고 있지 아직? 내가 물러주나? <clears throat> 불가성령. 그냥 이래버리면 여러분 다 들어가 버려. 뭐 12가지 들어가죠? 기도, 구원, 축복, 성령, 은사, 부활, 영생, 천국, 은총, 사랑, 믿음.
믿음, 영성. 이 12가지가 1초에 다 들어가지? 이게 세례야. 알겠죠? 이 세상에 앞으로 2000년의 지구 종말이 오는데 그때까지 신인같이 영성이 성령으로 세례 주는 사람이 있을까? 빛으로 세례 주는 사람이 있을까? 그 일반 빛도 아니야. 알겠죠? 영원히 볼 수 없어.